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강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월요일 국내 증시도 소폭이지만 상승 출발할 것으로 보이고요. 우리는 이미 좋은 결과를 만들고 있죠. 많은 수익 실현을 하고 있고 계좌 상황도 굉장히 많이 올라온 상황인데 월요일 날 여러분의 계좌는 추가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요. 뭐 우리 포트 입장에서는 호재인데 SK텔레콤 유심 해킹 관련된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이러한 부분 때문에 월요일 그 종목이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금요일도 거의 상한가 갔다가 어쨌든 강하게 상승 마감했는데 월요일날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이야기해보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돈을 번 부분은 정치 테마주 덕분이죠. 우리 포트의 정치 테마주가 굉장히 많은 상황이라 한 종목당 저도 뭐 4천만 원, 5천만 원 이렇게 수익 실현을 이미 한 종목도 있고, 이미 두 배가 올랐는데도 제가 추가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홀딩하고 있는 종목도 있고, 어쨌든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 계좌 상황도 간략하게만 보자면 어쨌든 뭐 정치 테마주가 올라간 게 이제 윤석열 계엄, 뭐 일부 분들은 계몽 관련된 이슈, 그런 사건 이후 정치 테마주가 강했는데, 저도 뭐 한 4개월 동안 뭐 2억 4천 정도, 거의 한 달에 5천만 원 정도씩 수익 실현을 꾸준하게 하고 있는데, 이 실현 수익 보시면은 뭐 한 달에 뭐 700, 800은 흔하게 나오고, 뭐 1000만 원 이상 수익 실현한 적도 여기도 또 1000만 원 나오고, 많이 이렇게 계속적인 수익 실현하고 있거든요. 이게 정치 테마주 덕분인데, 뭐 지난주는 약간 부진했지만 다음 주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이렇게 실현 손익뿐만 아니라 계좌 상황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계좌를 보면은 코로나 때 유동성이 엄청나게 공급됐을 때 그때보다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일부 분들이 뭐 댓글 단 거 보니까 돈이 많으니까 실현손익이 많은 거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돈이 많으면 손해볼 확률도 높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부터 돈이 많은 게 아니라 저도 주식 처음에 할 때 한 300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돈을 벌었고, 과거 영상 보시면 제가 40억에서 50억 정도 수익 실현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렇게 많은 돈을 벌었지만 실제로 지금 주식은 20억 미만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번 돈은 뭐 부동산이나 이쪽으로 투자해놨고, 뭐 그래서 뭐 그런 가끔 댓글이 보이는데 돈이 많으니까 돈을 많이 번다는 그런 논리는 좀 잘못된 논리죠. 어쨌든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고 있고 만족스러운데, 미국 증시 상황만 좀 간략하게만 보면 어쨌든 미국장이 나스닥 1.2%, 그래서 국내 증시는 제가 보기엔 한 0.5% 정도 상승 출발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이제 그 SK텔레콤이 2300만 명 모든 고객에게 유심을 무상으로 교체해 준다고 합니다. 월요일 오전 10시부터. 근데 요게 온라인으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 대리점에 꼭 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대리점에 가서 유심을 교체해 봤는데 이미 대리점에는 유심이 없어요. 그래서 유심이 없기 때문에 유심을 생산하는 업체들 우리 포트에 있죠. 근데 그 종목은 솔직히 냉정하게 좀 물린 종목이죠. 근데 저도 많이 들고 있었거든요. 일단은 요 종목이 월요일날 급등 출발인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월요일날 급등해서 강하게 올라오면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단발성 이슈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늦어도 화요일 안에 급등이 마무리가 되고 다시 급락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게 단발성 이슈니까. 어쨌든 우리는 좀 한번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왔으니까 만족스러운 부분이고, 그리고 이게 유심보호 서비스 이거 무료입니다. 티월드에 들어가셔서 앱으로 들어가셔가지고 간략하게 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꼭 하세요. 왜냐면 해킹당하면 좀 그러니까. 그리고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은 다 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하셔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요런 악재, SK텔레콤의 악재도 우리의 입장에서는 호재가 됐고, 그리고 이제 정치 테마주에 대해서 제가 지난주에 그 방송에서 종목들을 이야기했고, 제가 저점에서 잡아가지고 큰 수익을 보는 것을 영상을 만들어 드렸죠. 그거 지난주 방송 주말에 올린 거 보시면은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걸 추가적으로 또 얘기하진 않을게요. 좀 지겨우니까. 어쨌든 정치 테마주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재명 테마, 이재명 인물주가 아니라 이제 정책 테마, 일자리 정책이나 그리고 디지털화 관련 정책, 우리 회원분들은 어떤 종목인지 다 아시죠? 그 종목들이 끝난 게 아니고요. 제가 보기엔 지금보다 두세 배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미 두 배 올라간 상황인데 여기서 제가 보기에 뭐 한 일주일 정도 조정받고 다시 급등 랠리가 나올 거예요. 조만간 정치인들 정책 토론이 계속하게 되겠죠. 국민의힘에서 최종 후보가 나오면 또 민주당 이재명이 될 확률이 높으니까 정책 토론을 할 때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거니까 좀 기대를 해도 좋습니다. 어쨌든 한 달 동안 우리가 더 많은 돈을 벌 것으로 보이고, 다만 뭐 토박스 코리아나 뭐 제로투세븐 출산 관련 정책은 제가 약간은 부정적으로 본다고 했죠. 그러니까 가장 급한 게 일자리 정책이라고 얘기를 했죠. 왜냐면 출산이라는 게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을 하려면 일단 일반적으로 직장이 있고 돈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자리 정책이 더 급하다. 물론 돈을 안 버는 상태에서 <laughs> 결혼하기 좀 어렵죠. 그런 건 약간 사고라고 볼 수 있죠. 일반적으로는 일자리가 좀 안정적인 수익이 발생하는 사람들이 결혼을 해서 출산을 하니까. 그래서 출산 관련 정책은 조금 어렵다. 아무래도 정치인들이 그런 정책을 이야기해도 추가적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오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한 방 정도 더 올라갈 수 있지만 한 방 더 올라가면 정리해야 된다. 하지만 일자리 정책이나 디지털화 관련된 그런 쪽은 제가 보기엔 앞으로 이미 2배 올랐지만 여기서 한 두세 배 더 올라갈 거로 보이니까 제가 어쨌든 우리 회원분들께 홀딩하라고 한 거는 계속적으로 홀딩하면 되고, 그러니까 급등해서 좀 정리했죠. 정리하고 좀 밀렸을 때 다시 모아가시면 됩니다. 제가 몇 종목만 좀 보여드릴까요? 저도 이제 수익 실현을 했죠. 종목을 좀 보여드리면 이노룰스 보시면은 저기 2007, 이게 이노룰스만 매매해서, 근데 이거 좀 앞으로 당겨볼까요? 이거 우리가 예전부터 매매했던 종목이라 대충 요 정도부터 보면 3,300만 원 정도 수익 실현했죠. 하나만 더 보여드리면 플랜티넷도 3,300만 원 똑같네요. 어쨌든 두 종목 다 이렇게 수익 실현했습니다. 급등했을 때 매도한 거죠. 그래서 어찌됐든 한 종목당 막 3천만 원, 4천만 원 수익 실현하고 있고, 계좌 상황도 다시 한번 보면, 계좌 상황도 이거 제가 이렇게 넘기는 건 우리 포트 종목이 이렇게 옮길 때 유출될 수 있어가지고, 어쨌든 많은 돈을 한 달에 5천, 6천 수익 실현하고 있고, 계좌도 저도 12월 이후 거의 7, 8억, 서울에 있는 작은 아파트 살 정도로 계좌가 많이 올라왔고요. 우리 회원분도 좋은 결과 만들고 있는데 앞으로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시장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는 장기적인 우상향을 한다고 봅니다. 한 4년 정도. 이재명도 코스피 5천 얘기하고 있고, 배당소득세 관련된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 여러 가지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제가 보기엔 다음 대통령은 좀 어느 정도 결과물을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감이 크고 이미 우리가 돈을 많이 벌었죠. 우리가 과거 코스닥 코퍼스로 정말 개고생했죠. 그 부분에 대해서 매일 사과하고 있고 매일 반성하고 있고, 실제로 매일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잘 극복했고 지금 많은 돈을 벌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올해 1년, 앞으로 4년 정도 어떻게 보면 아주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시고요. 정말 멋진 결과 만들 수 있으니까 제가 제시한 원칙에 맞게끔 잘 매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말엔 좀 돈 좀 쓰세요. 우리가 현금 비중을 좀 갖고 있죠. 지금 주식 85, 현금 15인데 현금을 좀 쓰세요. 여러분 사고 싶은 거 좀 사시고 쇼핑도 좀 다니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날씨도 좋네요. 어쨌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일요일 저녁 9시 멤버십 전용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우리 포트 종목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긴 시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